안녕하세요, 키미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어느 공간에서 편하게 식물을 잘 기를 수 있도록 설계된 가정용 수경재배기 오늘식물 Air 기프트 패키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품 박스에는 설명서와 라이트 패널, water tank가 들어있고요. Water tank에는 부속품들이 들어있습니다. 제품을 조립하고 적당한 곳에 놓아줍니다. 물 이 리터에 영양액 오 밀리리터씩 넣어줍니다. 이 영양액을 넣어주면 식물이 더 빠르게 자랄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물과 영양액을 잘 저어주고 water tank에 넣어줍니다. 채소 씨앗은 케일, 로메인 상추, 아시아 butterhead 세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바스켓에 growing 스펀지를 넣어주고 본체에 바스켓을 꽂아줍니다. Growing 스펀지의 작은 홈에 씨앗을 한 개에서 두 개씩 넣어줍니다. 그리고 씨앗캡을 덮어줘요. 오늘식물 기기의 전원을 켜고 water tank 안의 펌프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Water 펌프가 있어서 알아서 물을 순환을 시켜주고 엘이디는 스스로 정해진 시간에 자동으로 꺼지고 켜져 식물들을 쉽게 관리해줘요. 적당한 사이즈의 디자인도 심플하고 예뻐서 인테리어 효과까지 있습니다.